안녕하세요. 준이하우스 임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청주시 흥덕구 복대동에 위치한 다가구주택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지금 충청북도 교육도서관 임시청사입니다. 여기는 예전에 복대 초등학교라고 해서요, 초등학교 장소였는데 현재는 초등학교가 이전을 하고요, 지금 교육도서관 임시청사로 지금 사용을 하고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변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편의점 하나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주변에 원룸주택 밀집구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위치는 충북대학교 바로 옆 원룸주택 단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충북대학교 서문이 도보로 한 4, 5분 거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도로가 보이고 있습니다. 저기 버스 정류장이 도보 한 2분 거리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오늘 소개드린 주택에서 저 위치까지 도보 1분 거리입니다. 자, 주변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자, 오늘 소개드릴 주택은 여기 안쪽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자, 여기도 다가구주택, 여기도 다가구주택 다 보이고 있습니다. 자, 오늘 소개드릴 주택 좀 여기 바로 옆 칸 두 번째 주택인데요. 자, 여기는 충북 교육도서관입니다. 충청북도 교육도서관 임시청사입니다. 자, 여기 코너 다가구주택 바로 옆에 다가구주택이 오늘 소개드릴 다가구주택인데요. 네, 4층 다가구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임대수는 충북대학교 학생 임대수가 높은 구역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직장인 임대 수요도 가능합니다. 네, 청주 산업단지가 자동차로 한 5분 이내에 이동이 가능한 위치라고 그냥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물론 학생 임대 수요가 우선이긴 한데요. 직장인 임대 수요도 가능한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4층 다가구주택 간략히 설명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드린 주택 청주시 흥덕구 복대동에 위치한 다가구 주택이고요. 대지 57.1평, 연면적은 105.4평입니다. 외벽은 벽돌과 대리석 마감되어 있고요. 건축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주차 대수 7대고요. 사용 승인일이 2012년도 6월 22일자 완공이 된 주택이고요. 각 층별 현황 1층에는 주차장, 필로티 주차장 7대 주차 가능하고요. 그리고 2층에 원룸 4개 호실, 3층 원룸 4개 호실, 4층은 주인세대 단독 구성으로 되어 있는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벽돌과 대리석 마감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 주차장, 주차 공간은 총 7대입니다. 네, 7대 주차가 가능합니다. 학생들이 많아서 이렇게 차는 많지는 않습니다. 네, 이렇게 주차 공간 보여드렸고요. 이제 내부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1층 내부 들어오면은 계단 아래쪽에 작은 창고 있고요. 그리고 계단 따라 2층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2층입니다. 2층에 원룸 4개의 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2층 원룸 4개 호실입니다. 전체적으로 타일 마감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벽면이 타일 마감되어 있고요. 바로 3층 이동하겠습니다. 네, 3층도 2층과 동일하게 원룸 4개 호실입니다. 네, 원룸 4개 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는 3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3층 보여드렸고요. 이번에 4층 이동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4층이고요. 4층은 주인세대 단독 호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주인세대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부터는 주인세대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먼저 전실이고요. 들어오니까 오른쪽에 신발장이 보이고 있고요. 왼쪽이 출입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안에 들어가면은 오른쪽에 바로 이제 거실이 있습니다. 거실은 남향입니다. 남향의 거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이렇게 쭉 보여드리고요. 베란다도 있습니다. 이쪽 살짝 베란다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베란다 쪽. 네, 이렇게 베란다 있고요. 그리고 이제 거실의 전체적인 모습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천장 이렇게 위에 모습 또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네, 주인세대 남향입니다. 남향. 이쪽이 소파 쪽이고 이쪽이 TV 쪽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주방 공간이고요. 주방 디귿자형 싱크대로 되어 있고요. 자, 주방 공간이고요.
그리고 주방 뒤편으로 자, 여기 자, 이쪽이 다용도실인데요. 좀 많이 차 있습니다. 네, 세탁기 여기다 놓으셨습니다. 자, 이제는 이제 방 보여드리겠는데요. 방이 이쪽이 큰 방인데요. 큰 방 들어가기 전에 여기 이렇게 이런 걸 잠깐 보관할 수 있는 이런 별도의 공간이 있고요. 여기가 큰 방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여기 파우더룸 쪽이고, 여기는 큰 방 전용 욕실 공간. 네, 이렇게 큰 방 전용 욕실 공간도 있습니다. 이렇게 큰 방 보여드렸고요. 이제 이쪽에 작은 방 첫 번째입니다. 네, 첫 번째로 작은 방. 자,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중간에 이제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자, 여기가 공용 욕실이고요. 그리고 마지막 작은 방. 네, 이렇게 해서 방 구조가 이제 전체적으로 약 34평 규모로 방 3개, 거실, 주방, 욕실 2개, 다용도실, 그리고 거실 쪽에 이런 베란다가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다시 복도 나가서요. 이제 옥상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네, 다시 4층 복도로 나왔고요. 이번에는 옥상 이동하겠습니다. 네, 옥상입니다. 자, 옥상에 파가 심어져 있습니다. 상추도 보이고 있고요. 자, 옥상의 모습. 여기 남쪽은 개신동 아파트 단지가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이쪽 동쪽 방향으로 해서 충북대학교가 있습니다. 충북대학교 건물 바로 보이고 있고요. 주변에는 이런 원룸주택, 다가구주택 많이 모여 있습니다. 대학교 바로 옆이다 보니까요. 이렇게 아무래도 원룸주택들이 많이 모여 있습니다. 저쪽이 충북대학교 정문 쪽 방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저기 큰 아파트 단지 지금 짓고 있는데요. 그 너머가 청주 산업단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청주 산업단지 임대 수요도 가능한 위치라고 그냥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드린 주택 청주시 흥덕구 복대동에 위치한 다가구 주택이고요. 대지가 57.1평입니다. 연면적은 105.4평입니다. 외벽 벽돌과 대리석 마감되어 있고요. 건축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주차 대수 7대고요. 사용 승인일이 2012년도 6월 22일자 완공이 된 주택이고요. 각 층별 현황, 1층에는 주차 공간 필로티형 주차장인데요. 총 7대 주차 가능합니다. 그리고 2층과 3층은 동일하게 원룸 4개 호실씩 총 8개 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4층은 주인세대 단독 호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드린 주택 매매가는 5억 5천이고요. 임대보증금 1억 6천 100만원, 월세는 278만원, 융자 1억 2천, 이자를 제한 월 실수익은 225만원, 실투자 금액은 2억 6천 900만원, 수익률은 10%입니다. 주인 세대를 거주하실 경우에는 4억 1,900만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주변 하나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대로변 성복로 도보 1분 거리입니다. 충북대학교 바로 옆에 인접해 있는 도로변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버스 정류장은 도보 2분 거리입니다. 충북대학교 서문 쪽이 도보 4분에서 5분 거리고요. 충북대학교 학생 임대 수요가 높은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직장인 임대 수요도 가능합니다. 청주 산업단지가 자동차로 5분 이내 이동이 가능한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예전에 복대 초등학교 그리고 현재는 충청북도 교육도서관 임시청사 바로 옆에 위치한 다가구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복대 가경시장, 재래시장도 도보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7분에서 8분 정도 이동하시면은 재래시장 이동도 가능하고요. 주변에 편의시설 풍부한 위치에 4층 다가구주택, 5억대 다가구주택 소개를 해드렸고요. 오늘 소개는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